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지금 잘했어요. 잘하셨는데 봐봐. 드라이버를 걸면 이렇게 딱 쓰잖아요. 이 상태에서 점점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요. 그죠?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 나면 여기 힘이 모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드라이버를 계속 걸다 보면 아마 밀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맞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옆으로 돼야지, 옆으로. 그죠? 이게 치다 보면 자꾸 밀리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나는 공을 회전을 걸어 놓으면 길게 오거든요. 그러면 결국엔 길어지는데 나는 계속 앞으로 들어가고 옆으로 나요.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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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인 거죠. 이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잖아. 근데 난 탁구 치면 자꾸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공이 약해서 괜찮은데 하다 보면 내, 내 힘에 내가 밀리는 이유가 정면으로 가요. 그죠? 그게 아니고 옆으로 돌려놔야 돼. 이 상태에서 딱, 딱. 반만 가는 거예요. 너무 앞으로 많이 가도 안 돼요. 앞으로 완전히 들어가는 건 결정구일 때. 그 외적일 때는 옆으로 놓고 반만 가는 거예요. 반만. 그죠? 그래야 중심 이동이 아마 딱 맞을 거예요. 그렇지, 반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하나, 둘, 오케이. 자, 지금 잘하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자, 이렇게 드라이브 거셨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브 걸면 이쪽 발에 머무르는 느낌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늦는 것도 있어요. 그죠? 힘을 주면 바로 나와야죠. 바로. 근데, 그죠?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이 밀지 않아도 내가 밀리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결국에 힘 들어가고. 오케이. 저 옆에 그 잘했어요. 그죠? 항상 탁구공은 우리가 공을 치면 여기 멈추지 않잖아요. 밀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모아서 받으러 가지 말고 뒤로 빼주란 말이에요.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좋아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러니까 내가 공을, 물론 이렇게 칠 수 있어요. 그럼 얼른 나와야지. 정면에서 준비를 하는 것보다 공이 왔을 때 이렇게 비틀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냥 이렇게 치는 거는 공이 높을 땐 상관이 없는데 낮게 오거나 세게 오거나 빨리 오면 어려워져요. 내 힘에 내가 밀린단 말이에요. 그렇지. 옆에서 오케이. 다시 잘했어요. 또 하나, 둘, 또. 그렇죠. 드라이브 걸고 힘 빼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분명한 건 옛날보다는 분명히 좋아졌어요. 근데 옛날에 칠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금 그래도 이렇게 턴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항상 잊어먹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앞으로 몰리는 이유는 이렇게 되기도 하는 거죠. 옆으로. 내 몸을 이 공이 이렇게 오면 가들어 가지 말고 싹, 그죠? 정면보다는 옆으로 쓰시란 말이에요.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Nice. Good shot. 그죠? 그렇게. 그죠? 그러다 좋으면 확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 둘. 자, 이제 속도를 좀 내보세요. 그렇지. 네. 나이스. 둘, 하나, 둘. 나이스. 힘 빼고, 힘 빼고. 네, 오케이, 오케이. 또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나이스. 지금처럼. 아셨죠? 앞으로 받으러 가지 말고. 그죠? 이렇게 해야 힘도 빠지고 여유도 생기고. 잘했어.